전유진은 첫 앨범 완성에 큰 기쁨을 표했습니다. 앨범에는 유명 작곡가들과의 협업곡도 포함되어 있으며 타이틀곡 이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출시일은 2024년 9주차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은 2024년 9주차 서클 차트에서 총 3곡이 진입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한 곡은 다운로드 차트, 두 곡은 BGM 차트에 진입했습니다. 전유진은 9주차 서클 차트에 두 곡을 올리며 리스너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지난주 서클 차트에 진입한 총 432명의 아티스트 중 3곡 이상 진입한 아티스트는 154명에 불과하며 전유진은 이 154명 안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유진의 앨범은 총 360점의 차트 스코어를 기록하며 차트 점유율 0.18%를 차지했습니다. 432명의 아티스트 중 117위에 랭크되어 리스너들에게 감성을 자극하는 음색으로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미스트롯 3 종영 후 전유진은 개인 프로젝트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최근 단독 인터뷰에서 앨범 작업 과정과 미래 계획 등에 대한 흥미로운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전유진은 팬들의 각별한 관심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활발한 활동은 팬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3 출연 이후 3개월 만에 앨범 제작을 완료했다고 밝힌 전유진. 바쁜 일정 속에서도 최대한 빨리 앨범을 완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미스트롯 3 출연 당시 팬들의 많은 응원을 받았던 전유진은 팬들에게 빨리 앨범을 선물하고 싶었던 마음이 컸습니다. 특히 유명 작곡가 조영수 씨의 도움으로 빠른 시간 안에 앨범 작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전유진과 조영수 작곡가의 인연은 오랫동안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이번 협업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전유진은 앨범 작업 중 가장 어려웠던 점으로 모든 수록곡이 너무 좋아서 타이틀곡을 고르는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일주일간 고민 끝에 타이틀곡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현재 전유진은 앨범 발매 계획을 아직 공개하지 않았지만 팬들의 기대는 높습니다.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